지금 뭐 그야말로 전방위적으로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 혐의, 이건 어제 이제 일 회 공판 준비기일 잡히면서 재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차장을 뭐 시장 재직 때는 하위 직원이어서 잘 몰랐다라고 말한 게 이제 선거법의 허위사실 공표냐 아니냐 이게 쟁점이 될 것 같은데 이건 뭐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시나요?
음.
재판 이게.
그러니까 선거법 사건은 사실 일 년 안에 그 삼 심까지 끝나야 되는 사건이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요 사건에 대한 쟁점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그러니까 팩트에 대한 문제가 하나 있고, 그러니까 알았느냐 몰랐느냐에 대한 부분이 있고, 이 팩트에 대한 진술이 선거에 영향을 미칠 만큼 중요한 것이냐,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런 진술을 했느냐, 또 이 진술 때문에 이 양형을 어느 정도로 해서 처벌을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법원의 고민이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 네. 음. 네. 영향을 받았나? 네. 음.
물론 이제 검찰에서는 백만 원 이상을 해서 뭐 이재명 대표의 성, 피선거권을 박탈하거나 또는 이제 민주당에 대해서 지난 선거의 비용들, 예, 그거를 다시 이제 몰수하는 그런 것까지를 목표로 하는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사법부에서 어떤 여야 간의 균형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종, 종합적으로 고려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예. 네. 대선 자금. 네. 네. 음.
물론 이제 뭐 몰랐는, 알았는데 몰랐다고 했으니까 뭐 처벌을 받아라 할 수도 있지만 그 처벌의 정도를 이렇게까지 과도하게 해야 되느냐, 음.
음. 네.
이런 측면의 종합적인 검토를 할 걸로 생각합니다.
네. 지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어제 본인 에스엔에스에 성남 에프씨 검찰 수사 관련해서 조작 수사 대비해야 된다 뭐 이런 취지의 표현을 했습니다.
네.
이게 뭐 검찰이 뭐 강압 수사나 별건 수사, 뭐 먼지떨이 수사 그런 거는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조작 수사 뭐 이 정도까지일까요, <laughs> 우리 검찰이?
아마 이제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뭐 수년간 조사를, 성남 에프씨 건은 수년간 조사를 해왔는데 그 과정에서 일관되게 진술되어 온 것들이 정권이 바뀌니까 진술이 바뀌었다.
음. 음. 네.
그럼 이거는 뭐냐, 이런 취지에서 아마 조작 수사라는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, 이것도 이제 수사 결과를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음. 네. 알겠습니다. 지금 뭐 이 대표가 이 건만 재판 수사 있는 게 아니라 쌍방울 뭐 등등해서 여러 건이 있는데 어쨌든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과 우려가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?
이재명 대표의 입장에서 이 현재 이 이제 난국이죠.
네.
난국이고 또 정권 차원에서의 또 검찰 차원에서의 다방면의 압박이 있는 것인데, 이 부분을 잘 견뎌내고 음.
음.
또 자기가 책임질 일은 책임지면서 그 국민들한테 다가선다면 또 위기이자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비판인가요? 덕담인가요?
아니, 덕담입니다.
<laughs> 네.
사실 이 부분은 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털고 가면서 그 본인이 오 년 후에 대선을 바라보고 하는 분이기 때문에 음, 본인의 입장에선 이 현재의 상황을 기회로서 활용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
음. 네. 음. 털고 가는 과정이 너무 좀 지난한 거 아닌가요? 뭐 보니까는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지금까지 이백이십사 차례 압수수색을 받았다고 민주당에서는 <laughs> 그러던데.
그렇죠. 그 좀 너무 검찰에서 지나치게 그 표적 수사를 하고 있다, 이렇게 표적 수사를 하고 있는 건데, <laughs> 근데 어쨌든 그 과정이 이재명 대표의 정치력이나 그런 국민들의 그런 지지를 받는 데 있어서 꼭 나쁜 것은 아니다.
네. 음.
그거를 어떻게 헤쳐나가는가가 또 지도자로서 자신의 지도력 또 뭐 진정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기회가 된다 생각합니다.
네. 음. 이 대표에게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.
네.
대선 패배 뒤에 뭐 이억 삼천여만 원어치 뭐 방산 주식, 뭐 선박 관련 회사인 것 같은데 이거 구입을 한 게 뭐 논란이 된 것 같은데, 전재수 의원이 뭐 지지했던 숱하게 많은 사람들이 뉴스도 못 보고 말하자면 이게 널브러져 있는데 혼자 정신 차리고 주식 거래를 한 거냐, 좀 실망스럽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비판에 동의를 하시나요? 아니면
이 부분은 이재명 대표가 성찰할 부분입니다.
네.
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?
음.
네.
음. 근데 어쨌든 대선 패배하고 그 주식을 사고 그다음에 국회에 입성을 해서 국방위 지원하고, 이거는 뭐, 뭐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뭐 굳이 그렇게 오해를 받을 일을 하셔야 됐냐.
근데 그거를 좀 <laughs> 국방위에 들어가는 문제하고 이 주식의 가치를 올리는 문제하고 좀 연, 연동을 시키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, 저, 제가 생각했을 때 이재명 대표가 국방위에 가는 게 이 지금 이 방산 주식의 음.
예. 예. 네. 네.
가치를 올린, 올릴 수 있을까요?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.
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검찰에 한 말씀, 뭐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<laughs> 네, 검찰에서 좀 사실은 검찰이 정치의 한복판에 있는 모습은 좋지 않습니다.
네.
법원에서 이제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지 좀 지켜봐야 되는데, 음. 검찰이 자꾸 그 정치의 장으로 넘어오고 그러면서도 정치적인 비판들에 대해서는 정치권의 목소리라고 치부해버리고 마이웨이를 가겠다, 예, 이런 입장을 보여주고 있는데, 국가라는 것이 검찰권에 의해서만 돌아갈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이율배반적이라는 말씀인 건가요?
다양한 요소들이 있고 그런 부분들을 검찰권을 행사하는 입장에 있는 분들도 또 대통령께서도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대통령이 자제할 필요가 있다는 거는 뭐를 자제할 필요가 있다는 건가요?
아, 아무래도 대통령이 이 뭐 직접 지시하고 이런 건 없겠지만 어쨌든 대통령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미리 미루어 짐작해서 이렇게 검-, 사정 권력이라는 게 그렇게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?
네. 음. 음. 네.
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를 대통령께서 좀 불식시켜 놓고 또 좀 다운시켜 놓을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.
네. 음. 즐기시는 건 아닐까요, 혹시?
설마 뭐 그러겠습니까? 근데 뭐 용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는 제가 알 수 없으니까. <laughs>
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